예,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예, 오늘 이렇게 윤동현 법무사와 함께하는 웰빙 쿠킹클래스 시간이 돌아왔습니다. 박수! 예, 오늘 저희가 그 이정옥 선생님하고 작년에 한 두 번 정도 요리를 했었는데, 예, 어떻게 할까 좀 고민을 하다가 이제 본격적으로 이렇게 재밌게 한번 요리 시간을 가져보자 이렇게 해서 이제 좀 이렇게 여러분들 모시고 같이 해보자고 했는데 또 이게 많은 분들이 오셔서 예, 조기에 마감이 돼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예, 그리고 매달 진행을 할 거고, 예, 관심 있으신 분들이 같이 모여서 이렇게 같이 요리를 배우고 또 이제 요리를 맛있게 먹고 하면서 이제 뭐 친목도 다지고, 예, 같이 이렇게 교류도 하는 그런 시간을 앞으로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 메인 또 요리 선생님을 한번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우리 이정옥 선생님 모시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는 원래 그 요리사가 아니고요. 그 초등학교 선생님이었었어요, 저는.
오.
그러니까 그 원래 전공은 원예학과를 했어요. 꽃 옛날에 하다가 이제 그런 플로리스트죠.
음.
플로리스트 하다가 또 초등학교 선생님을 2013년까지 했어요. 하다가 또 카페를 또 어떤 사람의 꼬임에 <laughs> 넘어가가지고 플라워 카페를 한 거예요. 그래서 플라워 카페 한 3년 하면서 만난 거죠, 두 분을.
음. 음.
네.
네, 교대에서 플라워 카페 재밌게 했었죠. 하다가 이제 요즘 또 요리하고 또 제가 사업도 하는 게 있어가지고 연관돼 있어가지고 요리 교실 하는데 재밌게 하고 요리 같은 게 그 요즘 저는 어떤 생각을 되게 많이 하냐면 약으로도 고칠 수 없는 건 음식으로, 그러니까 음식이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요.
음. 음.
그리고 건강에 음식이 중요하고 100세 시대니까 미용, 건강, 환경. 저는 완전 환경 문제거든요. 그래서 그런 걸 좀 생각할 수 있는 시간이 됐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오늘 세 가지는 와인삼겹살, 그리고 버섯 잡채. 고기 넣는 것도 좋아하지만 좀 담백하게 버섯 잡채하고 또 당근, 이거 한참 유행이었잖아요. 호두 당근 케이크. 그거 한번 간단하게 만들어 볼게요. 먼저 와인 삼겹살인데 이거는 제가 이렇게 수육을 굉장히 좋아해요. 근데 집에서 고기 먹을 때 삼겹살 먹으려니까 너무 막 튀고 이래가지고 삼겹살을 나가서 먹고 수육을 좀 많이 해 먹었었거든요.
음.
그러니까 여러 가지 방법이 엄청 많은 거예요. 뭐 커피 넣고 된장 넣고 뭐 또 뭐 양파 이만큼 깔고 이런 거 굉장히 많이 했는데 제가 또 환경 생각을 너무 많이 하는 사람이니까 <laughs> 버릴 때 물 버릴 때 너무 막 어떻게 버려야 될지 막 죄책감이 드는 거예요.
아,
근데 이 요리는 물이 아무것도 안 넣는 거예요. 아무것도 안 넣고 이 고기에 있는 영양소, 이 모든 음식에는 어떤 자기가 가지고 있는 뭐 칼륨이라든지 영양소가 있어요.
아, 고기만.
근데 이 수육 같은 것도 맛있는 집에 가면 되게 부드러운데 좀 잘못 삶으면 되게 뻣뻣하고 이러잖아요.
음.
영양가 다 빠져나가고. 그래서 오늘은 이 수육을 하는데 이거는 맛있는 이제 그 돼지고 <laughs> 뭐지? 일회용 장갑이 지금 없어가지고 <laughs> 이걸 요 삼겹살을 한 근 분량인데 오늘 좀 사람이 많아서 좀 조금 더 했어요.
음, 음.
그래서 비계가 위로 올라가게. 그게 끝이에요. 요 제일, 그리고 이건 깨끗하게 씻기만 하고 어떤 것도 안 한 거거든요. 냄새가 안 나게. 그래서 이렇게 올라가게 하고, 요런 거는 제가 좋아하는 거 그냥 고구마 있으면 고구마 좀 넣고 같이 뭐 이렇게 감자도 좀 같이 넣고 이렇게 넣고, 계란 있으면 또 계란도 좀 넣고 요렇게 같이 넣을 거예요. 이렇게. 그래서 뚜껑을 덮고 40분 있으면 여기서 그 기름이랑 나쁜 것만 쏙 빠져나오고 이 땅 굉장히 촉촉하실 거예요. 그래서 그게 되는 이유가 여기 뚜껑이 없어요. 홀이. 그래서 그게 이제 오븐 기능이 되는 거예요.
음.
그래서 이렇게 한번 해볼게요.
아이고,
잡채는 15분밖에 안 걸리고 케이크 25분 걸리니까 케이크를 먼저 해볼게요.
음.
케이크는 그러면 조금 도와주세요. 이렇게 놓고 계란 제가 넣어드릴게요. 여기. 그리고 케이크 만들 때 버터를 넣는다고 생각하잖아요,
나오네. 걸리네.
네.
대부분. 그런데 버터가 약간 동물성 기름이고 요즘 혈관 질환이 굉장히 많잖아요. 대사 질환 같은 거.
이쪽으로 앉으세요.
그래서 고운 식물성 기름 쓰는 게 더 좋대요. 깔끔하고. 그래서 저는 여기서 포도씨 기름을 쓰는데 포도씨 기름은 GMO가 없대요.
아.
그리고 제가 기름 쓸 때 항상 생각했던 게 뭘 생각했냐면 선물 엄청, 요즘 같은 때 선물 엄청 들어오잖아요.
음. 네.
근데 쩔면 이렇게 해서 기름 한 60에서 한 70g 정도 넣을 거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요거 큰 숟갈로 4개 넣으면 한 60 정도 돼요.
음.
그래서 이렇게 해서 이 지금 제가 부탁드리는 과정이 이 케이크에서 가장 복잡한 과정이에요. 뭐냐면 이거를 잘 섞는 거.
나왔어요.
네, 그거만 잘 섞어주시면 되고요.
<laughs> 그거 왜 섞으세요?
잘 섞어야 돼요. 그거만 섞으면 돼요.
체험을 해봐야죠. 예.
네, 그거 섞으시면 되고, 그 다음에 호두 당근 케이크 드셔보셨어요? 밖에서? 당근 케이크. 당근 케이크 비싸잖아요. 엄청 비싸잖아요. 좋아하는데. 그래가지고 이 호두를 좀 많이 넣을 거예요. 호두 그냥 이렇게 잘게 한번 써는 것만 좀 해주세요. 선생님, 호두 써는 거.
호두.
<laughs> 호두 그냥 대충 얇게 썰면 돼요.
호두. 아,
그 호두 당근 케이크 한번 레시피 한번 읽어줘 보시겠어요? 1번에는 1번. 지금 1번은 한 거고요. 2번 한번. 맨 밑에 호두 당근 케이크 있어요. 당근 케이크 있어요. 당근 케이크.
1번이 어딨어요? 1에 밀가루
당근 케이크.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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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거요. 밀가루, 베이킹 파우더, 설탕, 계피가루, 초콜릿,
예.
당근, 호두를 넣고 칼반죽한다.
네. 거기서 이제 이것만 하면 보통 힘든 과정은 다 끝나고 나머지 다 때려놓고 섞고 부으면 되는 거거든요.
음.
그래서 여기 지금 제가 밀가루하고 설탕하고 베이킹 파우더를 가져왔어요.
섞어.
그래서 체에 치잖아요. 체에 치지 말고 이런 통 같은 데 흔들면 체에 친 효과가 나요.
그래서 이렇게 놓고 한꺼번에 다 넣는 거예요. 그냥 요리 그 재료를. 그래서 이걸 채쳐서 넣고,
아니, 아니, 괜찮아. 놓을 데가 없어갖고.
보통 저는 오븐으로, 제가 카페 할 때 오븐으로 케이크를 팔아야 되잖아요. 그래서 오븐으로 했더니 그 미니 오븐으로 했거든요. 전기가 자꾸 너무 떨어지는 거예요. 그 전기가 확 돌아가나 봐요. 오븐이 많이 돌아가나 봐요. 그래가지고 케이크를 받아다 파는 건 좀 유통기한이 너무 길어서 너무 달고, 그래서 제가 이거 만들어서 판 거예요. 그래서 제일 처음에 한 요리로 이걸 선택했어요.
음.
그 케이크, 수제 케이크로 만들어 팔았거든요. 그래서 요거를 이 초콜릿 가루에 이것도 하나 넣고 호두를 여기다 다 넣어주세요. 호두를.
음.
조금 좋은 초콜릿 가루를 쓰는 게 좋아요. 그리고 이거를 제가 여러 가지 방법 다 해봤는데 당근을 너무 잘게 썰면 안 씹혀요. 안 보여. 넣는 거거든요. 이게 다 된 거예요. 이렇게 다 돼서 여기서 칼반죽이라고 하잖아요. 칼반죽이 뭔지 아세요?
이렇게 잘라서 하는 거 아니에요? 중간중간? 칼로 넣어서.
이걸로 칼로 써는 것처럼 이렇게 해야지.
음.
저기 밀가루에는 글루텐이 있잖아요. 그래서 글루텐을 썰어주는 느낌, 잘라주는 느낌으로 해야지 빵이 포슬포슬 이렇게 되는 거예요. 안 그러면 이렇게 밀가루는 끈적끈적해지잖아요. 그래서 박력분으로 빵을 만드는 밀가루는 박력분이에요. 여기 보면 중력분, 박력분, 강력분 이렇게 써 있잖아요. 그래서 쫄깃쫄깃한 게 강력분, 글루텐이 굉장히 많이 형성되는 거고, 요거는 중력분, 이게 박력분. 과자나 쿠키는 바삭바삭해야 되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이게 언제 될까 싶은데 돼요, 금방. 이렇게 해서 한번 이렇게 잘라주는 것처럼 이렇게 해서 한껏, 아참 그거 하나 넣었다.
원래 1인자 옆에 항상 앉아있어요.
시나몬, 약간 시나몬 향 넣으면 되게 맛있거든요. 한 3g 들어가는데 한 숟가락이 한 5g 되더라고요. 그래서 수북히 하지 말고 조금, 한 숟가락 조금, 저는 좀 많이 좋아해서 많이 넣으니까 맛있더라고요. 시나몬은.
이게 뭐예요?
시나몬 계피가루 그거 왜 그 카푸치노 커피 마실 때 위에 이렇게 그 향 나는 거 있잖아요.
아,
그거예요. 그래서 당근 케이크는 그걸 넣으면 맛있어요. 이렇게 한번 칼반죽 이렇게 그냥 섞일 정도만 하면 돼요.
칼반죽은 얼마나 해요? 아, 섞일 정도로만?
보면 아까 하나도 안 섞일 것 같은데 금방 되잖아요. 이렇게 해서 여기다 붓는 거예요. 근데 그 오븐으로 제가 해보니까 예열해야 되고 또 다 하고 나서 오븐에는 또 석면이 있대요. 그 석면가루 들어가면 또 안 좋잖아요.
아.
그래서 또 다 하고 나서 오븐 씻는 것도 너무 힘들고, 그래서 이걸로 하니까 저는 그래서 간단하고 환경, 뭐 웰빙 이런 것 때문에 선택한 거거든요.
자, 좋아요.
이 냄비는. 요리도구는 그냥 제가 이게 편해서 이걸로 하는 거예요. 기름이 있어도 하여튼 이렇게 <laughs> 그렇게 한 다음에 뚜껑을 덮고 이것도 마찬가지로 온도 맞춰서 25분만 하면 돼요.
음.
당근 케이크이기 때문에 당근 케이크에 그 프로스트라고 해요. 이렇게 바른 치즈 같은 거. 거기에 치즈 있잖아요. 그게 생크림하고 조금 다른 거예요. 생크림하고 조금 달라서 거기 한번 보시면 한번 보세요. 이게 되게 좋아하더라고요, 사람들이.
음.
그거를 되게 좋아해서 그걸 한번 만들어 볼게요. 요거 크림치즈 요거 200g 이거 넣고요.
음. 다 넣어요. 와, 맛있겠다.
예, 다 넣어요. 근데 이거 저는 안 넣고 사실은 저 집에서 할 때는 요거 그냥 이렇게만 먹어도 맛있어요. 이따 뭐 그냥도 드셔보고 요거 해서도 한번 드셔보세요. 이렇게 넣고 여기다가 그 다음에 또 뭐 들어갔죠 거기?
생크림, 슈가 파우더.
아, 이거 생크림 제가 더 100g 덜어온 거예요.
아,
생크림 넣고, 그러니까 되게 간단하니까 한번 해보시면 될 것 같아요.
아, 저거 빵, 아니,
처음 봤어요, 이거.
그리고 sugar powder
빵에다 발라서 많이 먹는데?
넣고, 그래서 빵은 제가 제거하는 만들어 보니까 사 먹는 거 못 사 먹어요.
빵에, 식빵에다.
안 달아. 내가 생각할 때 이렇게 아까도 설탕을 60g이나 넣으면서 생각하는 게 설탕이 이렇게 많이 들어가나 이랬어요. 처음 만들 때. 안 달아.
빵을 달아야 되는데.
그러니까 아니 그러니까 그렇게 안 단 거예요. 그럼 밖에서 사 먹으면 그렇게 달려면 설탕을 얼마나 많이 넣어야 될까 이 생각이 드는 거예요.
음.
음.
그래서 아, 좀 그렇더라고요. 이거 한번 이렇게 계속 섞어주시면 돼요. 그러면 이게 요리가 끝나는 거예요. 제가 좋아하는 거를 먼저 하는, 잡채를 진짜 좋아하는 거예요.
아, 잡채 좋아해.
근데 잡채를 좋아하는데 잡채를 하려고 보면 먹을 때 맛있게 먹고 다 먹고 나서 기름. 그리고 한번 하려고 생각하면 그거 다 다지고 지지고 볶고 막 그 과정에서 또 식었다가 또 할 때 또 기름 넣고 막 기름 덩어리잖아요.
아, 기름이 많이.
맛은 있는데. 근데 이것도 기름이 안 들어가요.
음.
저수 저유 요리를 하는 거예요. 이거 할 때 제일 힘든 거는 요거 불리는 과정. <laughs> 요거는 그냥 한 30분만 불리면 되거든요. 그러니까 갑자기 누가 오세요, 집에. 아니면 내가 갑자기 먹고 싶어. 그러면 빨리 이거부터 물에 담가 놓으세요. 이걸 담가 놓고 이걸 준비하시면 딱 30분이 돼요.
아, 그냥 찬물에 담그면 되는.
찬물에 그냥 담가 놓으시면 돼요. 이거 담가 놓으시고 그럼 그냥 쭉 건지면 요 정도가 되거든요.
아,
그렇게 해서
어, 쉽네.
여기다가 이제 각종 재료를 넣을 건데 제일 주의할 게 양파를 넣는다.
음.
양파가 물이 많이 생기고 하기 때문에 딱딱하고, 그래서 양파를 맨 밑에 넣는 것만 조심하면 돼요.
아, 양파를 맨 밑에.
맨 밑에 넣으세요. 그리고 버섯 같은 그냥 있는 거 다 넣으세요. 있는 그냥 버섯 잡채니까 저는 그냥 요거 표고버섯하고 이 목이버섯 있는 거 그냥 다 넣고, 파프리카 있길래 파프리카 넣은 거예요. 그냥 다 넣으세요. 이렇게 따로 내가 볶지 말고 이렇게 넣고, 그 다음에 생으로 그냥 넣으세요.
생으로.
그냥 넣고 아까 이게 불린 당면을 넣는 거예요. 위에다가. 보통 이것도 당면도 끓여가지고 잘못 삶으면 너무 삶고 또 안 삶으면 막 딱딱하게 이러잖아요. 그래서 요거 내가 그냥 이렇게 쭉 펼쳐놓고요. 요거 넣고 요거 기름 이게 소스거든요. 간장에다가 이렇게 이렇게 막 다 넣은 거, 거기 있는 대로 설탕이랑 넣은 거를 그냥 뿌리세요.
음.
이렇게. 이게 다 된 거예요. 이렇게 한 다음에 뚜껑 덮고 그다음에 한 15분.
시금치는?
시금치는 맨 나중에 넣는 거예요.
나중에.
아,
왜냐면 파란 게 이렇게 노래져요.
음.
색깔이 안 예뻐가지고.
아, 예, 예.
아몬드를 넣었어야 되는데 더 맛있는데.
아무,
그러면 이제 요걸 꺼내면 케이크 되는 거예요. 이렇게 해서 여기 원래 망 같은 거 있잖아요. 거기다 놓으면 잘 식어요, 아래 위로. 그래서 이렇게 이거 조금 식게 놔둘게요. 식게 놔두면 식은 다음에 이제 이거 발라가지고 하면 돼요.
아니면 다 된 건가요?
네. 졸이기만 하면 돼요. 그래서 지금 된 거는 따로 꺼내 볼게요. 고구마 아까 한 거하고 감자는 살짝 덜 익었을 수도 있겠다.
음.
근데 이게 너무 신기한 게 막 물로 돼서 서로 막 섞인 게 아니고 자기 수분, 자기 영양소가 되기 때문에 서로 냄새가 있다. 저는 이게 좀 그랬거든요. 하나도 냄새가 안 나요. 자기들끼리. 계란도 넣고. 여름에 저는 이거 할 때 옥수수 있죠?
어,
옥수수 너무, 너무 맛있어요. 이걸로 그러니까 밥이 없었대요. 남자들은 밥 있어야 되나? 여자들은 이거만 있어도 너무 딱 좋은 거예요. 이거 할 때. 밥 없어도 되니까. 그렇게 해서 이거에서 요것 좀 이렇게 들게 해서 이렇게 쏟아지지 않게요. 여기서 이렇게 많은 기름이 나오는 거예요. 이게 지금 한 근 반이거든요. 한 근 정도 하면 종이컵으로 한 반 컵 정도가 물이 나오더라고요. 이게 나쁜 거예요. 요거 이렇게 여기에 있는 나쁜 거는 다 빼내기만 하고. 아까 물 하나도 안 부었는데 물이 나오죠. 마늘종 넣으면 진짜 맛있어요.
어,
마늘종.
이게 간장인가요?
이렇게 해서 네, 간장하고 꿀도 넣고 와인도 넣고 막 이것저것 넣은 거예요.
음, 음.
거기 소스 있는 대로 넣은 거예요. 어떠세요, 맛?
맛있어요.
그죠? 냄새 하나도 안 나죠? 신기하죠? 부채꼴 모양으로 8등분 하시면 돼요. 네, 발라줘 보세요.
다른 게 뭐예요?
이거 치즈 아까 만든 거, 프로스트라고 써 있는 거.
뭐였지?
알아서 바르세요, 맘대로.
프로스에 이거를 완전히 그 세 가지
음.
이제 생크림 같은 거 해도 되는데 이게 조금 더
섞어가지고 다 한 것 같긴 네네.
고급스럽죠? <laughs>
그냥 다 섞어가지고 저었어요, 그냥.
별로 어렵지 않았는데, 예. 아, 그래요?
<laughs> 네.
이거 뭐 이렇게 써가지고.
세,
대충 하는
대충 하시면 돼요.
아, 좋아하는데.
어, 너무 대충 했네.
많은데 더 발라도 될 것 같아요. 좀 절반이 남았는데.
조금 남기세요. 왜냐면 남겨서 감자 찍어 먹어보세요.
여기도 먹으면 안 돼요?
<laughs> 진짜 맛있어.
아, 아,
감자에. 감자 고구마에 찍어 먹으면 맛있어.
아, 나는 지금.
근데 봐봐, 시간 우리 늦게 시작했잖아요. 1시간도 안 걸렸어요. 이 세 가지 다 하는 게.
아, 그런가요?
그래요.
지금 몇 시지?
보통 다른 거 하면 막 지지고 볶고 여기 난리 나잖아요.
8시, 딱 1시간 됐는데 다 나왔어.
이 세 가지 우리가 다 나왔잖아. 그래서 내가 그냥 하면 1시간에 한 5, 6가지 돼요, 진짜.
와.
그래서 잔치 벌려. 제가 그때 여의도 국회의사당에서 아는 후배가 그거를 했어요. 도자기 전시회를 했거든요.
네.
거기 요리해 줬거든요. 맛있겠죠. 이거 이렇게 하면 딱 맞거든요.
예.
두 개 하기가.
아, 이게 당근 케이크
아, 이렇게 2층으로 해서.
2층으로 딱 하면
이게 완성된 모습이에요. 예. 예.
시금치,
잡채 좀 보세요, 여러분.
우와.
시금치.
숨이 다 죽었네요.
아직 이따가. 네.
우와.
그러니까 그 영양이 그대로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조금 하고,
아, 시금치 넣어서.
여기다가 시금치를 넣는 거예요. 근데 이따가 먹어보면 알지만 시금치가 색깔도 예쁘고 되게 달아요. 시금치가 이렇게 단 건가? 이렇게 생각할 정도로.
굉장히 준비하는데 꽤 <laughs> 시간 걸리실 것 같아요.
준비하는 게 제일 어렵죠. 하는 건 어려운 게 아니고.
왜 뭐 버리셨어요?
이렇게 해서 한 2, 3분만 더 놔두면 이렇게.
아,
그리고 맛있는 잡채가 되는 거예요. 시금치가 너무 맛있을 거예요. 이따 한번 드셔보시면. 이렇게 해서 참기름만 살짝 뿌려주고, 이렇게 참기름 살짝 뿌려주고
시금치를 삶아서 맨 나중에 거의 다 됐을 때 넣는 거예요?
안, 생거로 씻어가지고 그냥 생거.
생걸로 넣은 거예요. 그냥 센 거 넣은 거예요. 여기 씻어온 거 그냥 넣은 거예요.
어, 그래요? 아, 그냥?
네. 근데 이따 이거 드셔보시면 진짜 맛있어요. 접시에다가 잡채까지 있으면 이제 잔치상 다 끝난 거예요. 그러니까 특별히 보기만, 그러니까 몇 번만 보면 알겠죠. 처음에는. 지금은 좀.
완성된 오늘의 요리입니다. 이 와인 삼겹살과 당근 케이크와 잡채. 예.
눈으로 먹고.
네, 지금까지 오늘 이렇게 이정옥 선생님 모시고 윤동현 법무사와 함께하는 웰빙 쿠킹클래스 시간을 가졌습니다. 오늘 진짜 이렇게 많은 분들이 오셔서 같이 함께하고, 맛있게 요리도 먹고 같이 이렇게 재밌게 또 이렇게 소통할 수 있는 시간을 가졌는데요. 다음에 또 다음 달에 또 이렇게 쿠킹클래스 시간을 만들 계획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다음 달에도 또 많이 참여해 주시고 앞으로도 같이 함께 할 수 있는 그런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윤동현 법무사였습니다. 네, 감사합니다.